신약시대 성도들이 지켜야 하는 명령 시리즈 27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공부해볼 말씀은 로마서 13장 1절입니다. 모든 혼은 더 높은 권력들에 복종할지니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은 권력이 없으며 이미 있는 권력들도 하나님께서 임명하셨느니라. 주님께서는 모든 사람이 더 높은 권력들에게 복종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모든 권력은 바로 주님으로부터 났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19장 10절에서 11절을 보겠습니다. 이에 빌라도가 그분께 이르되 너가 내게 말하지 아니하느냐? 내게는 너를 십자가에 못 박을 권한도 있고 놓아줄 권한도 있음을 너가 알지 못하느냐 하매 예수님께서 대답하시되 위에서 너에게 주지 아니하셨더라면 나를 해할 권한이 결코 너에게 있지 아니하였으리니 그러므로 나를 너에게 넘겨준 자에게는 더 큰 죄가 있느니라 하시니라. 심지어 예수님을 십자가에 넘겨줄 수 있는 권력을 빌라도에게 주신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로마서 13장 2절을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권력에 거역하는 자는 하나님의 규례를 거역하나니 거역하는 자들은 스스로 정죄를 받으리라. 권력을 거역하는 것은 그 권력을 주신 하나님을 거역하는 것과 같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정권을 잡은 사람들이 악하기 때문에 그들에게 순종할 수 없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땅에 악하지 않은 사람은 한 명도 없습니다. 또 권력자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을 하지 않기 때문에 그에게 순종할 수 없다고 합니다. 하지만 권력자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때만 혹은 내 취향에 맞게 정책을 펴나갈 때에만 순종하는 것은 성경의 가르침과는 다른 것입니다. 또 3절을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치리자들은 선한 일이 아니라 악한 일에 대하여 두려움이 되나니 그런즉 너가 권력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선한 일을 행하라. 그리하면 너가 바로 그에게 칭찬을 받으리라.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서 악한 일을 어느 정도 방지하기 위해서 치리자들에게 권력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들은 악한 일에 대해서 두려움이 됩니다. 또 4절 5절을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사역자로서 너에게 선을 베푸느니라. 그러나 너가 악한 것을 행하거든 두려워하라. 그가 헛되이 칼을 차지 아니하나니 그는 하나님의 사역자요 보복하는 자로서 악을 행하는 자에게 진노를 집행하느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진노 때문만이 아니라 양심을 위해서도 반드시 복종해야 하느니라. 주님께서는 치리자들을 하나님의 사역자라고 부르시고 계십니다. 보편적으로 그들은 악을 행하는 자에게 진노를 집행하기 때문에 우리의 양심을 위해서라도 복종해야 합니다. 베드로전서 2장에도 같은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주를 위해 사람의 모든 규례에 복종하되 왕에게는 최고 권위자에게 하듯 하고 총독들에게는 악을 행하는 자를 징벌하고 잘 행하는 자를 칭찬하기 위해 그가 보낸 자들에게 하듯 하라. 모든 사람을 존경하며 형제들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왕을 존경하라. 베드로는 그 당시 악한 통치자로부터 주님의 이름을 위해서 핍박을 받았지만 그의 서신서에는 왕에게 복종하고 왕을 존경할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마땅히 우리가 해야 할 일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악한 통치자를 비방할 것이 아니라 그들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디모데전서 2장 1절 2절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권면하노니 무엇보다 먼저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중보와 감사를 드리되 왕들과 권위를 가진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것은 우리가 전적으로 하나님을 따르며 정직한 가운데 조용하고 평화로운 삶을 살고자 함이라. 이어서 전도서 말씀도 보겠습니다. 왕을 저주하지 말되 너의 생각 속에서도 말며 너의 침실에서 부자를 저주하지 말라. 공중의 새가 그 소리를 전하고 날개 가진 것이 그 일을 말하리로다. 치리자들에 대한 비판을 하는 것은 개인의 자유이나 적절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비판한 치리자를 지지하는 사람에게는 우리의 복음이 잘 전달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고자 모든 사람에게 모든 것이 되었던 바울의 자세를 본받을 필요가 있습니다. 이번에 살펴볼 내용은 만약 통치자의 명령이 주님의 명령과 충돌하게 될 경우에 대한 문제입니다. 그럴 때에도 우리는 통치자에게 복종을 해야 할까요? 성경에서 몇 가지 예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출애굽기 1장 15절에서 17절입니다. 이집트 왕이 히브리 산파들에게 말하였는데 그들 중 하나의 이름은 십브라요 다른 하나의 이름은 부아더라. 그가 이르되 너희가 히브리 여인들을 위하여 산파의 직무를 행할 때에 해산대 위에 여인들을 살펴보아 그것이 아들이거든 너희는 그를 죽이고 딸이거든 살릴지니라 하였으나 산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이집트 왕이 자기들에게 명령한 대로 하지 아니하고 사내 아이들을 살려두니라. 이집트 왕이 이스라엘 인구수를 줄이기 위하여 산파들에게 일종의 청부살인을 명했습니다. 하지만 산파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였기 때문에 왕의 명령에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21절에 보면 주님께서 이 산파들을 선하게 대우해 주셨음을 알 수 있습니다. 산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였으므로 그분께서 그들의 집을 세워주셨더라. 이번엔 다니엘의 세 친구들의 이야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니엘서 3장 10절에서 12절입니다. 오 왕이여, 왕께서 칙령을 내려 이르시되 코넷과 피리와 하프와 트럼본과 비파와 줄 달린 타악기와 온갖 음악 소리를 듣는 모든 사람은 엎드려서 금 형상에게 경배할지니라. 누구든지 엎드려서 경배하지 아니하는 자는 맹렬히 불타는 연각로 한가운데 던져지리라 하셨나이다. 왕께서 바빌론 지방의 일들을 다스리게 하려고 세우신 어떤 유대인들이 있으니 곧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이니이다. 오 왕이여, 이 사람들이 왕을 중히 여기지 아니하였고 왕의 신들을 섬기지 아니하였으며 왕께서 세우신 금 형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나이다 하니라. 다니엘의 세 친구들은 우상을 숭배하라는 왕의 명령을 따르지 않았습니다. 또 다니엘의 이야기도 보겠습니다. 다니엘서 6장 7절에서 10절까지 보겠습니다. 왕국의 모든 총리들과 총독들과 통치자들과 조언자들과 대장들이 함께 의논하여 왕의 법규를 굳게 세우고 확정한 칙령을 정하였나이다. 오 왕이여, 그것은 곧 누구든지 30일 동안 왕 외에 어떤 신에게나 사람에게 청원하는 자는 사자굴에 던져 넣으리라는 것이니이다. 오 왕이여, 이제 칙령을 굳게 세우시고 그 조서에 도장을 찍어 메대 사람들과 페르시아 사람들의 법, 곧 바뀌지 않는 법에 따라 그것을 바꾸지 못하게 하옵소서 하니, 그런 까닭에 다리오 왕이 그 조서와 칙령에 도장을 찍으니라. 그런데 다니엘은 그 조서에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들어가 자기 방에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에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자기 하나님 앞에서 감사를 드리더라. 다니엘은 30일 동안 왕 외에 어떤 신에게나 사람에게 청원하는 자는 사자굴에 던져진다는 법을 알고도 법을 어기고 주 하나님께 기도와 감사를 드렸습니다. 이번에는 사도들의 이야기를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5장 27절에서 29절입니다. 그들이 사도들을 끌어다가 공회 앞에 세우니 대제사장이 그들에게 물어 이르되 너희가 이 이름으로 가르치지 말라고 우리가 너희에게 엄히 명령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런데 보라, 너희가 너희 교리를 예루살렘에 가득하게 하였으며 또한 이 사람의 피를 우리에게 돌리고자 하는도다 하니라. 이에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이 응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사람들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대제사장이 사도들에게 예수님의 이름으로 가르치지 말라고 명령했지만 사도들은 계속해서 예수님의 이름을 선포하였습니다. 또 중요한 원칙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람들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다는 것입니다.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명령에 따라서 또 우리의 양심을 위해서 더 높은 권력들에게 복종해야 합니다. 하지만 권력자들의 명령이 주님의 명령과 명백히 다른 경우에는 주님의 명령을 우선적으로 순종하는 것이 맞습니다.
또 다니엘도 다니엘의 친구들도 사도들도 주님의 명령을 우선시하기 위해 이 땅에서 핍박을 받게 됩니다. 하지만 모든 것을 아시는 주님께서 철저하게 보상해 주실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2000년 전에 타락하고 부패하고 사악한 로마 제국이 통치하는 시대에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단 한 번도 단 한마디도 어떻게 정부를 바로잡아야 하는지 말씀하시지 않았습니다. 누군가 세금 문제를 제기했을 때는 그것을 지불하라고 하셨을 뿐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정치 문제가 아닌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그런 것들에 관심을 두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셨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셨습니다. 우리가 본받아야 할 모범을 직접 보여주신 것입니다. 로마서 13장 6절 7절 이어서 보겠습니다. 이런 까닭에 너희가 공세도 바치나니 그들은 하나님의 사역자로서 바로 이 일에 항상 힘쓰느니라. 그러므로 모든 사람에게 그들이 마땅히 받을 것을 주되 공세받을 자에게 공세를, 관세받을 자에게 관세를, 두려워할 자에게 두려움을, 존경할 자에게 존경을 주라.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통치자들을 존경하고 법을 모범적으로 준수하여 다른 사람에게 어떤 비방거리도 주지 않는 것이 마땅할 것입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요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모든 권력은 주님으로부터 났습니다. 둘째로 권력들에게 복종하는 것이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셋째로 통치자들을 비판할 것이 아니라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땅의 법과 주님의 법이 명백하게 충돌할 경우에는 주님의 법에 순종하는 것이 옳습니다. 본문을 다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혼은 더 높은 권력들에 복종할지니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은 권력이 없으며 이미 있는 권력들도 하나님께서 임명하셨느니라. 오전 성경 공부는 이것으로 마치고 각자 기도하시면서 예배 준비하시도록 하겠습니다.